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성로입니다. 하이브리드 차량 두 대 앞에 서 있습니다. 뭐 캠리 하이브리드야 뭐 워낙에 유명한 하이브리드 차량이다 보니까 많이들 아실 거고, 쏘나타 하이브리드가 이제 또 새롭게 출시가 돼서 지금 옆에 세워놓고 이제 비교 리뷰를 한번 해볼 건데, 오늘 일단 시작하기 전에 국뽕은 좀 걷어내고 뭐 한일전 뭐 이런 거 다 집어치우고 일단은 차와 차만 놓고 한번 비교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자, 결국에 여러분들이 하이브리드 차량에 관심을 갖고 계시는 이유는 경제성 때문일 거예요. 일단 하이브리드 차량을 사면 저공해라는 일단 그 타이틀이 붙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좀 세제 혜택이 있고, 첫 번째로. 자, 두 번째로는 어떤 게 있냐? 바로 가장 중요한 연비가 되겠죠. 그럼 연비로부터 시작을 하면은 이 두 차량이 사실 이 좋은 연비를 끌어내는 데 있어서 핵심적인 기술 자체가 완전 근간이 다르거든요. 그리고 각 두 차종 대비해서 똑같이 4천만 원, 뭐 4,200만 원, 다 4천만 원이라는 가격을 베이스에 깔고 어떤 차량이 좀 더 상품성이 있는 차량이라고 보는 게 맞는 것인가에 대해서 오늘 좀 집중적으로 얘기를 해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하이브리드 시스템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지 않고서는 지금 얘기가 안 될 것 같아서 정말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릴게요. 도요타는 항상 얘기를 해요. 우리의 하이브리드 시스템이야말로 정말 풀 하이브리드고 제대로 된 하이브리드고 뭐 유일한 하이브리드야 라고 이렇게 항상 얘기를 하는데, 이 직병렬 모터 두 개를 걸고 엔진과 배터리와 이 중간에서 모든 많은 역할을 해줘야 되는 그 유성기어, ECVT라고 부르죠. 얘네는 ECVT라고 부르는 그 핵심 기술을 개발을 해놓고 전 세계에 특허를 걸어놓고 지금 아무도 못 쓰게 하고 있어요. 그리고 쓸 거면 돈 내고 써 라는 식으로 굉장히 좀 이렇게 배짱 장사를 하고 있는데, 좀 꼴보기 싫죠. 볼보처럼 좋은 거 개발했으면 좀 풀어가지고 같이 쓰게 해주면 얼마나 좋아. 어차피 좋은 기술이고 환경을 위한 기술이면은 좀 공개를 해가지고 같이 쓰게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아무튼 얘네는 그런 직병렬을 사용하고 있는데, 결국에 얘네가 이렇게 병렬 모터 하나만 사용하는 시스템을 개발을 하려다가 포기를 했던 이유가 그 엔진 클러치에 있습니다. 모터 하나만 가지고 있으면 이 모터 하나가 구동도 보내주고, 그리고 또 구동에서 오는 회생제동, 에너지를 땡겨서 배터리에 충전도 해주는 이 두 가지의 역할을 모터 하나가 다 해줘야 되는데, 이거를 굉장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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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진이랑 뗐다 붙였다 뗐다 붙였다를 하는 그 역할을 엔진 클러치가 해주는데, 얘네는 그 엔진 클러치 만드는데 실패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모터를 두 개를 걸고 이렇게 이런 시스템을 만들어가지고, 야, 우리는 모터 두 개니까 합산 출력이 얼마고 뭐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사실 다 마케팅이에요. 모터가 두 개 들어가 있으면 뭐합니까? 차가 더 무겁기만 해요. 출력은 똑같아. 둘 다 200마력. 이런 굉장히 좀 근간, 하이브리드의 근간이 되는 그런 핵심 차이가 있는데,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 차량의 가장 중요한 연비가 결과적으로 얘가 더 좋은 건데, 연비가 좋은 이유가 바로 그 엔진 클러치에 있다. 모터 하나만 걸고도 그 엔진 클러치라는 거를 사용해 가지고 엔진 클러치가 실시간으로 0. 몇 초 만에 엔진을 뗐다 붙였다 모터를 전환을 해주는, 그래서 모터 하나로도 지금 모든 게 가능해졌기 때문에 더 가볍고, 이렇게 연비가 더 좋은 차를 만들어냈다는 건데, 자, 그러면은 모터 하나만 가지고 갔을 때 단점이 과연 없었느냐? 있었어요. YF 쏘나타, LF 쏘나타 때 다 이 모터 하나만 가지고 가는 하이브리드 시스템, 병렬 시스템을 현대자동차가 만들었었는데 엔진 클러치가 좀 기민하게 빠르게 작동을 하는데 부드럽게 갖다 붙이질 못했던 거예요. 부드럽게 갖다 붙이질 못하다 보니까 그 변속 충격, 그리고 언덕길에서의 좀 문제점, 이런 단점들이 좀 있었어요. 그런데 이번에 엔진 클러치를 붙여줄 때 이 속도를 동기화시키는 거를 로직을 추가해서 하이브리드 차에 들어가 있는 그 구동 모터, 그 힘센 구동 모터의 힘을 이용해서 순식간에 RPM을 확 올려줘서 변속 충격까지 없애버리는, 네, 그런 이제 기술까지 들어간 상태에서 이제 두 차종을 본다라고 하면 주행 중에 있어서의 그 부드러움 그리고 연비, 이 두 가지를 사실 모두 잡았다라는 걸로 여겨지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차를 타보니까 그렇더라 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서 사실 이 두 차종, 이 두 방식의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놓고 양쪽 회사가 벌이는 그 신경전이 사실 굉장히 크거든요. 토요타 같은 경우에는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개발하면서 모터를 필히 두 개가 필요하다. 그래서 충전을 담당해주는 모터, 그리고 출력을 담당하는 모터, 그래서 모터가 두 개가 들어가 있는데 이 모터 두 개와 미션 역할을 해줄 또 트랜스미션과 배터리를 이어주고 결국에는 엔진까지 붙여주고 이 모든 것들을 구현해 내려고 하다 보니까 ecVT라는 유성기어를 이용해서 무단 변속기를 채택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현대 같은 경우에는 굳이 무단 변속기를 넣을 필요가 없었던 거죠. 얘네보다 훨씬 더 심플하고 컴팩트하거든요. 그래서 오토미션을 넣어놨어요. 오토미션을 넣어놨다 보니까 아무래도 1, 2, 3, 4, 5, 6단 그 변속감이 생기고, 그 변속감은 결국에 주행을 하면서 좀 좋은 주행 감성으로 다가올 수 있는 부분이 많겠죠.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 현대차는 이제 계속 얘기를 하는 거죠. 하이브리드고 나발이고 자동차는 변속기가 있어야 되고 변속감이 있어야 되고, 그럼으로 인해서 결국에는 다이나믹한 운전을 하게 해줄 수 있어 라고 항상 주장을 합니다. 근데 그거를 도요타가 지금까지는 어떻게 맞받아쳤냐면, 뭐라고? 우리의 CVT 방식이 뭐 무미건조해? 뭐 우리의 CVT 방식이 뭐 스포츠 드라이빙이랑은 어울리지 않아? 야, 그거는 편견이야 라고 도요타가 지금까지 이렇게 서로 신경전을 벌여왔는데, 이게 웬걸? 이제 얼마 전에 출시한 그 렉서스의 LC500H라는 차량이 있죠. LC500H라는 차량에 ecvt 안에다가 4단 기어를 넣었어요. 4단 기어를 넣어서 얘네가 자랑스럽게 갑자기 뭐라고 발표를 했냐면, 사토 코지라는 인터내셔널 수석 엔지니어가 나와서 발표한 거예요. 기존 하이브리드가 엔진이 회전하고 가속감을 느끼기까지 조금 차이가 나서 효율은 좋으나 일체감이 떨어진다. 이번 4단 CVT 미션은 뭐 그거를 multi-stage 하이브리드 시스템이라고 얘기하는데, 수동 변속기 차량을 운전하는 듯한 기분 좋은 가속감을 느낄 수 있다 라고 발표를 했어요. 이거는 약간 그 도적. 네, 도요타의 적은 도요타예요. 얘네가 바로 얼마 전까지 현대차를 견제하면서 야, 뭐 오토미션 필요 없어, 오토미션 필요 없고 CVT가 짱이야, 이것만으로 충분해, 이걸로도 충분히 할 수 있어 라고 했는데, 이번에 CVT에다가 결국에는 4단 기어를 쳐넣고 이걸로 무슨 뭐 10단 변속기의 느낌을 낼 수 있니 어쩌니 하면서 스포츠 드라이빙이 가능해지게 됐다. 이전 CVT 미션은 일체감이 좀 떨어졌어. 그래서 좀 다이나믹한 운전을 하는 데는 좀 문제가 있었어 라고 공식적으로 인정을 했습니다. 서론이 길었는데 결과적으로 자, 쏘나타가 좋은 두 번째 이유입니다. 하이브리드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토요타 대비해서 진짜 좀 내연기관차를 운전하는 것 같은 그런 가속감, 변속감, 그리고 체결감, 주행 성능을 좀 느낄 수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저는 6단 자동 변속기가 들어가 있는 부분을 좀 굉장히 칭찬을 해주고 싶어요. 세 번째입니다. 하이브리드 차량이고 뭐고를 다 떠나서 기본적으로 차량을 구매하실 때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한 구매 포인트로 삼는 부분 중 하나가 차량의 사이즈일 거예요. 자, 사이즈가 이게 이상해요. 조금. 저는 캠리가 당연히 클 거라고 생각했는데 결과적으로 쏘나타가 더 커요. 쏘나타가 더 큰데 얼마나 크냐. 자, 휠베이스가 일단 2840, 얘는 2825고요. 전장도 얘가 조금 더 길어요. 쏘나타가 전체 길이도 2cm가 더 길고 전폭도, 폭도 얘가 2cm가 더 길어요. 그런데 재미있는 게 뭐냐, 바로 공차 중량입니다. 공차 중량이 얘는 1650, 얘는 1500입니다. 얘가 지금 더 가볍기도 한데 더 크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단 차량이 더 크다라는 이유 하나 때문에라도 쏘나타를 구매해야 되는 고려 포인트 세 번째가 될 텐데, 얘가 지금 연비가 더 좋단 말이에요. 이 연비가 더 좋은 데는 공차 중량이 150kg나 더 가벼운 데서 오는, 네, 그런 이유도 있을 거예요. 일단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까지 쏘나타를 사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좀 살펴봤는데, 자, 나머지는 이제 실내에 들어가서 얘기해 보시는 걸로 하고, 네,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실내로 들어와서 이제 뭐 말씀을 다시 드리면, 제가 전에 쏘나타 리뷰하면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쏘나타의 이 외관 디자인은 진짜 정말 아무리 화장을 떡칠을 해도 못생겼을 정도로, 네, 못생겼다. 외관 디자인만 놓고 봐서는 저는 사실 캠리가 더 예뻐요. 이 가격대에 살 수 있는 중형 세단들 중에서는 가장 예쁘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예뻐요. 자, 그런데 이제 실내로 들어오면은 좀 이제 말이 달라집니다. 일단 캠리 같은 경우에는 우드가 이제 막 들어가 있고 플라스틱이 좀 굉장히 덕지덕지하고, 그리고 다 all black이고, 그래서 좀 캠리는 타면은 좀 이제 올드한 느낌이 좀 많이 나는데, 쏘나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밖에서 보던 디자인과는 정반대로 실내에 타면은 실내 인테리어 하나만큼은 진짜 엄청난 발전을 이룩하면서 지금 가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사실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쏘나타 같은 경우에 도어 트림도 여기서부터 이 끝까지 가죽으로 한번 싹 감싸놨단 말이죠. 그래서 팔을 운전하면서 팔을 올리고 있을 때 이 느낌, 이런 디테일한 것까지도 현대가 좀 신경을 쓰기 시작해서 실내 거주하면서 눈으로 바라봤을 때 이 디자인 퀄리티, 마감 퀄리티, 모든 것들에 있어서 캠리를 사실 압도한다라는 개인적인 판단입니다, 이거는. 자, 그리고 캠리보다 쏘나타가 나은 이유 네 번째, 바로 옵션입니다. 그 중에 이제 요즘에 사실 주행보조장치에 대한 이슈가 굉장히 크죠. 그래서 이 주행보조장치에 대한 설명을 먼저 좀 드려보자면, 언뜻 보기에 이 두 차종 다 비슷한 주행보조장치를 가지고 있는 걸로 보일 수 있어요. 캠리와 쏘나타가 둘 다 카메라 한 대, 레이더 한 대, 그리고 이제 차선 유지를 하고 앞차와의 거리를, 간격을 조정을 해주고, 이런 smart cruise control 기능, 주행보조장치가 두 차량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두 차량의 주행보조장치가 옵션이 똑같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캠리에는 굉장히 큰 하자가 하나 있습니다. 차선을 이탈하지 않도록 방지만 해주는, 차선 안에서 놀죠. 그리고 쏘나타 같은 경우에는 차선의 중앙을 꾸준히 유지해가면서 갈 수 있는, 그런 주행보조 장치가 들어가 있다는 거. 자, 그리고 다른 옵션들은 뭐가 있을까요? 자, 쏘나타 같은 경우에는 HUD가 들어가 있습니다. 캠리에는 없어요. 자, 그리고 또 쏘나타 같은 경우에는 통풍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차량 옵션에서는 너무나 당연한 건데, 캠리에서는 빠져 있습니다. 캠리는 통풍 시트가 없고 HUD도 없어요. 자, 그리고 또 어떤 게 있냐, 하이브리드 차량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엔진과 RPM을 떠나서 지금 내 차가 EV 모드로 가고 있는지, 지금 출력이 엔진과 모터가 붙어서 함께 가고 있는지, 떨어져서 단독으로 출력을 내고 있는지, 충전이 되고 있는지, 그리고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 루프 충전 패널이 들어가 있는데 여기서 지금 충전을 하고 있는지, 뭘 어떻게 하고 있는지, 이게 운전하면서 눈으로 사실 확인하면 도움이 되는 그런 정보들이 굉장히 많단 말이죠. 그런 정보들을 표기하기에 캠리보다는 쏘나타의 이 디스플레이가 훨씬 더 시인성이 좋고, 이 픽셀 자체가 굉장히 좀 촘촘하기 때문에 굉장히 좀 사실적인 그래픽을 볼 수 있고 보기에 좀 더 편하다. 이러면 이 메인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는 어떠냐 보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사이즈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나죠. 캠리 같은 경우에는 좀 작아요. 굉장히 딱 타자마자 답답하고 옛날 차를 탄 것 같은 그런 느낌을 확 주고, 터치감도 굉장히 좀 떨어지는 반면에 쏘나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이 옆으로 굉장히 길게 늘려놨죠. 옆으로 길게 늘려놓은 이게 내비게이션을 보면서 옆에 뭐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를 띄울 수 있고, 그리고 이 하이브리드 시스템의 구동과 관련된 지금 이 전력 배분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를 띄울 수 있고, 와이드해지다 보니까 확실히 운전을 하면서 화면을 이쁘게 배분해 가지고 효과적으로 쓸 수 있는 게 너무나도 편해졌기 때문에 이 디스플레이, 그리고 계기판 디스플레이, 클러스터의 디스플레이 두 부분에 있어서도 사실 쏘나타가 압도적으로 좋은 부분이 있다는 거죠. 그 외에 뭐 시트의 착좌감 같은 경우에는 두 차량 다 굉장히 괜찮아요. 두 차량 다 가죽의 질도 괜찮고 착좌감도 괜찮아요. 그리고 정말 소소할 수 있지만, 이 옆자리의 좌석 움직임, 또한 여기서 지금 다 조절이 가능하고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 뭐 이런 굉장히 디테일한 것들, 굉장히 소소한 걸로 보일 수 있는데 결국에 이 차량을 사용할 때 이 자동차 라이프 퀄리티 자체를 올려줄 수 있는 이런 옵션들, 이런 소소한 옵션들이 굉장히 좀 풍부하다라는 점. 그렇게 해서 종합적으로 실내에 타서 확인할 수 있는 이 종합적인 옵션들을 통틀어서 쏘나타를 사야 되는 이유 네 번째로 저는 꼽도록 하겠습니다. 밖으로 나가서 네, 전체적으로 한번 좀 summary를 해볼까 합니다. 네. 자, 캠리가 아닌 쏘나타를 사야 되는 이유 다섯 번째는 바로 보험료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하이브리드 차량의 리뷰를 보고 계시다는 것 자체가 지금 경제성 때문에 고려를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많을 거예요. 이 보험료 자체가 차 가격이 굉장히 지금 둘 다 4천만 원 비슷한데도 불구하고 이 두 차종의 보험료가 거의 두 배 차이가 난다는 얘기죠. 자, 저희의 막내 직원 정엽이 27살을 기준으로 해서 지금 삼성화재 다이렉트로 뽑았을 때 이 차량 보험료가 100만 원 초반, 이 차량 보험료가 지금 230, 뭐 110, 230 뭐 이렇게 나왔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계산을 해보세요. 보험료가 거의 두 배 가까이 돈 100만 원 차이가 난다라는 거는 네, 분명히 쏘나타 하이브리드를 사야만 하는 이유에 포함되기에 충분한 금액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네, 이 보험료를 다섯 번째로 제가 지금 선정을 넣었고요. 여섯 가지 이유, 가뜩이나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두 차종 다 도요타가 아무리 조금 더 오래됐다고 하더라도 얘도 사실 개발된 지 얼마 안 된 시스템이고 얘도 얼마 안 됐어요. 자, 그러면은 사실 여러분들이 믿고 갈 수 있는 거는 제조사의 보증이겠죠. 자, 기본적으로 서비스 센터 숫자에서 차이가 나는데 현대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우리나라 내에서만 서비스 센터를 1000개 보유하고 있죠. 자, 도요타는 21개 있습니다. 여기서 한 50배 차이가 나는데 네, 아무튼 뭐 서비스 센터 숫자에서 일단 차이가 난다는 부분, 그만큼 고장이 났을 때 좀 빨리 수리를 받을 수 있다는 부분이 있을 거고, 자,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 시스템에 대한 보증이 얼마나 오랫동안 완벽하게 되느냐, 이 부분을 가장 많이 걱정을 하실 텐데요. 자, 이 캠리 같은 경우에는 하이브리드 배터리에 대한 부분이 지금 10년에 20만 킬로, 그리고 이 나머지 하이브리드 관련 모터, ecvt, 이 계통 부품들은 5년에 8만 킬로. 지금 쏘나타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를 포함한 모터랑 모든 하이브리드 시스템 전체를 10년 20만 킬로까지 보증을 한다는 거죠. 사실 이거는 하이브리드 차량을 구매하는데 가장 중요한 부분이 경제성이라고 했을 때 이 경제성 부분에 있어서 아직 검증도 다 제대로 되지 않고 개발된 지 얼마 안 된 하이브리드 시스템에 대한 보증이라는 거를 가정하고 생각을 해봤을 때 굉장히 큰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증기간이 압도적으로 긴 부분, 네, 이 부분에 있어서 쏘나타의 네, 여섯 번째 이유를 주고 싶습니다.
제가 지금 뭐 무조건 뭐 쏘나타가 좋다, 뭐 무조건은 뭐 일본 차가 안 좋아, 지금 뭐 이런 개념이 아니라 진짜로 쏘나타 하이브리드가 정말 말도 안 되는 발전을 했기 때문에 진짜 좋은 부분은 좋다. 그리고 충분히 두 차량을 다 타보고 경험해보고 그리고 자료조사를 한 것들을 바탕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다라는 점을 네, 지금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하이브리드 차량을 이제 구매 고려하시는 분들께서는 분명히 쏘나타 하이브리드까지 좀 염두에 두고 구매를 고려해 볼 만하다라는 부분을 제가 지금 감히 장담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 지금 물론 쏘나타가 4천만 원이면 너무 비싼 거 아니냐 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풀옵션을 가지고 저희가 지금 비교를 하고 있고, 캠리랑 뭐 비슷한 등급의 차량을 구하다 보니까 가격대가 이렇게 높아졌는데, 사실 쏘나타 하이브리드가 2천만 원 후반대부터 시작을 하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2천만 원 후반대 정말 하이브리드 본연의 그런 경제성만 보고 차량을 구매하시는 분들은 옵션을 좀 빼고, 네, 쏘나타의 좀 아래 등급까지도 2천만 원 후반대부터 나오는 그 트림까지도 좀 이제 선택지에 펼쳐놓고 차량 구매에 참고를 하시면 좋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이 좀 드는 부분입니다. 뭐 이 영상을 이제 보신 시청자분들 중에 뭐 또 어떤 분들께서는 너네 뭐 현대한테 돈 받았냐, 너네 지금 뭐 반일 감정을 뭐 부추기는 거냐, 뭐 이미 일본 차를 한 이제 한국 국민들조차 지금 피해를 보고 있지 않냐 라고 말씀을 하실 수도 있는데, 네, 뭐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네, Motline은 그런 채널이 아닙니다. 네, 그런 것들 눈치 보지 않고 어쨌든 차만 놓고 봤을 때 정말로 이 하드웨어적인 그리고 돈 가격 대비 쏘나타의 상품성이 분명히 좋기 때문에 도요타에 대비해서 쏘나타가 좋은 부분들만을 지금 짚어드린 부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좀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부분들의 이제 디자인을 빼놓고는 논리적으로 근거를 가지고 말씀을 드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반드시 네, 쏘나타 하이브리드, 캠리 하이브리드 두 차량 다 네, 시승을 해보신 다음에 이제 차량 구매를 결정을 하시면 네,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쏘나타 DN8에 대한 뭐 주행 느낌이나 좀 더 자세한 부분들은 금요일날 방영되는 쏘나타 DN8 리뷰에서 네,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려보는 걸로 하고, 네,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